아, 이번 주 수요일에 불가리아 단기 선교팀이 선교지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단기 선교는 해외여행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백만 원 가까운 비싼 경비 내고 담임 목사님하고 여행하고 싶으세요? 올해 불가리아 이재영 선교사님 가정에 보여주신 여러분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작년 말인가 선교사님의 선교 차량에 문제가 생겨서 이재영 선교사는 우리 교회 단독 파송 선교사인데 교체의 필요성이 생겼다. 아마 선교부장 장로님은 차량을 바꿔주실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선교사님에게 견적을 좀 받아봐라 하셨나 봅니다. 그래서 이재영 선교사님이 세 가지로 알아보고 견적을 보내주셨습니다. 연식이 조금 오래된 중고차, 출고된 지 한 이, 삼 년 된 중고차, 그리고 신차, 새 차. 근데 가격을 보니까 우리나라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사천만 원짜리, 육천만 원짜리, 이백만 원 빠지는 일억짜리, 이렇게 구천팔백만 원짜리 이렇게 세 개가. 저는 솔직히 처음에 생각했을 때 우리가 생활비 보내드리는 것도 참 버거운데 사천만 원짜리 차량도 우리가 지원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조금 있었는데, 어, 뭐 새 차 일억 가까운 구천팔백만 원짜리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 근데 선교부장 장로님이, 김영원 장로님이 육천만 원짜리를 사주는 게 어떻겠냐. 아, 내가 장로님 어, 얼마짜리 생각하시냐. 이 사천, 육천, 구천팔백만 원짜리, 육천만 원짜리 생각하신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관대하고, 어, 그런 것이어서 그럼 기획위원회에서 내놓고 의논하고 최종 육천만 원짜리, 아, 한 이, 삼 년 된 중고차를 사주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순절 금식 헌금도 보태고 선교바자회, 어, 우리 부활절 즈음에서 선교바자회도 좀 털고, 어, 나머지 금액은 선교부에서 감당하기로 했는데, 어, 그런 면에서 선교바자회가 목적이 있으니까 아마 모든 지 남선교 여선교에 최선을 다해서 역대 최고의 수익금을 냈습니다. 육천만 원짜리를 하자 하니까. 음, 그랬는데 장로님이, 어, 이걸 성도님들한테 한번 특별 헌금을 부탁해보면 어때요? 그런, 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주보 칼럼에도 좀 쓰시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는데 주보 칼럼 누가 읽는다고. 여러분, 우리 개포교회 주보는 악명이 높은 주보입니다. 시력, 시력 일 점 오 이상 된 사람들만 읽고 있어요. 우리 교회를, 우리 교회를 방문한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이게 뭐니 이게? <laughs> 저한테. 옛날에 그 개그맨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안상태라는 개그맨이 얘네 또 설렁설렁 이게 뭐니 이게 이게 이런 그 유행어가 있었는데 그걸 흉내내시면서 저한테 이게 뭐냐고 그랬어요. 이걸 보, 보이냐? 이게 보이냐? 이랬는데 속회, 속회 전도 현황 보니까 근데 여러분, 이거 적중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어, 어떤 성도님이 자기는 목회 칼럼부터 읽는데 어, 수요자 중심이 아닌 공급자 중심의 불친절하기 짝이 없는 주보. 그러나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사랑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이 목사님, 이재영 선교사님 선교 차량 육천만 원 다 채워졌나요? 조용히 물어요, 저한테. 그리고 옥합을 깨트리는 헌신을 보여주셨죠. 목표 금액이 달성되었을 뿐만 아니라 초과가 되었는데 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지금 같은 믿음만 됐다고 그러면 아예 차 사주는 거 기분 좋게 새 차를 사줘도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친정이 잘 살면 시집살이가 쉽다. 그게 말로만이 아니라 실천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을 정말 레전드로 남겨줄 뻔했는데, 담임 목사는 십 년 된 차를 타더라도 파송 선교사는 일억짜리 차 사주는 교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나와보라 그래. 얼마나 멋있는 일이 될 뻔했습니까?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재영 선교사님이 이제 언어가 익숙해지면서 학생들을 만날 용기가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먹고 사는 생활비와 이런 거 말고 건물을 하나 얻어서, 사무실을 하나 얻어서 더길 미션센터라고, 길 미션센터. 여기에 젊은 학생들을 초청해서 문화사역으로 접촉점을 만드는 이 요거, 요거 한 달에 운영비가 일 년에 이만 유로가 들어갑니다. 한, 한 삼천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요거를 특별 헌금해 준 분이 있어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계속하는 거고 못하면 많은 거다 생각해서 어, 누가 특별 헌금 일 년 한 게 있어서 그걸로 건물을 얻었습니다. 어, 사무실을 얻었어요. 근데 그게 계속 이어지지 않아서 이번에 들어와서 우리가 보고받은 바대로 포기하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김신원 목사님 광성고등학교에 가서 짜장면 먹고 포춘 켰더니 뭐가 나왔어요? Keep your dream. 너의 꿈을 붙잡아라. 이 저 사인이었다. 하나님의 사인이었다. 우리 교회에서 어떤 성도님들의 또 특별한 헌금으로, 목적 헌금으로 향후 이 년간 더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 모아졌어요. 이만 유로 이 년짜리를. 정말 제가 이걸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열 걸음씩 백 걸음씩 인도하지 않는다. 한 걸음씩 인도하신다. 근데 우리는 이 길모퉁이를 돌 때까지 여기만 딱 돌아서면 믿음이 광활한 초원이 펼쳐지는 걸 아는데 여기까지 갈 때까지 그 믿음이 안 생겨. 그게 우리의 실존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다 보여주시면 믿음으로 살아갈 까닭이 뭐가 있겠습니까? 다 아는데? 다 보이는데? 믿음으로 가는 길이란 보이지 않아도 그것이 실상으로 믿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다고 해도 목자 되신 주님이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그, 그 길로 가는 도중에 숏컷으로 인도하실 거다. 이걸 굴뚝까지 믿는 겁니다, 여러분. 왜 길이 이런 대로 인도하셔가 아니라 다 뜻이 계시겠지라고 맡기고 믿고 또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럼 주님이 우리를 한 걸음씩 인도하시고 결국엔 소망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게 한 걸음씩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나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가면서 내 뜻을 꺾고 아버지가 인도하시는 대로 가면서 나 자신과 하나님 그리고 사람과 환경에 대해서 새로운 관조도 하게 되고 생각도 깊어지고 영적인 근육도 길러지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번 불가리아 방문에 해준 것이 없어서 소속교회 파송 목사가 쭈뼛쭈뼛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리 오너라! 제가 <laughs> 소피아 공항에 들어서면서 선교사님에게 이리 오너라! 왜 해준 게 있으니까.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서로 잘했, 잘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랑스러운 교회입니까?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십시다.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도행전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도행전은 이 장까지 굉장히 흥미진진한 스토리로 가득해요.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에베소라고 하는 진짜 웃기고 자빠진 타락한 교시가 완전 성시화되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그런데 사도행전의 맨 마지막 장면을 보자 그러면 오늘 본문처럼 밋밋하기가 짝이 없어요. 이런 정도의 페이스로 가자 그러면 마지막에 로마가 확 뒤집혀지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그거죠. 사도들과 오백여 문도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천을 보는 것으로 사도행전이 시작이 되죠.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백이십 문도 전원에게 불같은 성령이 임합니다. 성령 받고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니 하루에 삼천 명씩 회개하는 사람 생기고 허다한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고 오천 명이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제대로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떠드는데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면서 예루살렘에 오천 명, 만 명 모이는 대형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고 순전한 마음으로 떡을 떼는 사람들, 그리고 내용적으로도 훌륭한 교회인데 모두가 자기 것을 자기 거라고 여기지 않고 사도의 발 앞에 내어놓는 구제와 선교의 완벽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공동체를 보여주고 있죠. 이게 사도행전 이 장까지의 역사인데 그럼 사도행전 후반 이십 장으로 넘어가면 큰 일이 일어나야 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 예루살렘에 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더라, 뭐 이런 정도 결론이 가야 되는 거고, 로마가 복음으로 세계화되었다, 뭐 이런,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는커녕 에이디 칠십 년에 티투스, 티투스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예루살렘 주민들 육십 명이 학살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때 망가졌던 예루살렘은 이후로 천구백 년이 지나서야 복구가 됩니다. 초기 성령 강림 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왕성하게 뻗어가면 좋잖아. 그러나 바울이 다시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에는 그를 투옥시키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넘쳐나는 그런 도시가 되고 말았죠.
예수님의 열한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가 수천 명 모이는 교회 담임 목사 될 줄 알았지. 근데 그의 이름은 십이 장에서 이름도 없어져요. 열한 명의 사도 가운데 밧모섬으로 유배를 가서 거기서 유배 생활을 끝낸 요한 말고는 전부 다, 다 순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도 그렇습니다. 그토록 가기를 소원했던 로마에 드디어 도착하는데 십육 절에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당시 세상의 끝이었던 이 로마, 그 다음에 서바나, 스페인, 거기까지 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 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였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런데 그 바쁜 바울이 가택연금 상태에서 이태 동안을, 이 년 동안을 머무르게 되었다. 가이사 황제에게 재판을 받으러 로마 시민권인 걸 드러내서 예루살렘에서 죽을 뻔했던 그가 호송되어서 로마로 갔는데 왜 그곳에서 재판이 이 년 동안이나 열리지 않았을까? 그것은 유대인 고소자들이 아마도 재판에 승산이 없다고 나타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재판받는 과정에서 구체적인 증거 없이 로마 시민권이 있는 사람을 괴롭힐 목적으로 고소가 이루어졌을 때는 만약에 그게 무죄로 드러나면 고발한 사람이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아마도 이런 법정 절차가 두려워서 법정 고소 만료인까지 고발인이 법정에 나타나지 않았던 것이다. 그래서 무죄 판결을 받고 벗어났는데 이게 주후 육십삼 년에 있었던 일이다. 어, 자유의 몸이 됐지만 일종의 가택연금 상태에서 아마 바운더리가 제한됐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가는 사람이 아니고 자기에게로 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하게 거침없이 증거했다. 그게 사도행전의 오늘 끝, 맨 끝에 구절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의 질문은 뭐냐면 초기보다 나아진 게 뭔가? 사도행전의 마지막은 왜 이렇게 밋밋한 얘기로 끝나는가? 선교 사역에 진보한 것이 무엇인가? 왜 처음엔 이렇게 창대하게 무슨 일이 일어날 것처럼 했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가? 이런 질문인 거죠. 한 개인이 어떻게 이렇게 밋밋하게 가는 이런 결론일 수 있을까? 시시해 보이는 결론인데, 그러나 묵상해 볼수록 이게 시시한 결론이 아니라 장엄한 결론, 이거보다 더 장엄할 수 없는 결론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큰 성령의 역사가 어느 한 사람에게서 다 조명되면서 끝나는. 테레사 수녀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공하라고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성실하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도행전의 결론은 우리가 얼마나 큰 교회를 만들었느냐에 있지 않아요. 내가 오늘 어떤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태도가 중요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한 사람은 너무나 충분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다. 다른 사람 볼 거 없습니다. 나, 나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다. 모두가 다 불이 꺼졌어도 내가 빛을 들고 있으면 나로 인해서 이 세상에 빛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있는 거예요. 이 한 사람의 위대함.
평범한 듯 보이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바울을 보잖아요. 뭘 기대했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횃불을 쳐들고 있는 그런 모습, 그런 장엄한 결론을 기대했나? 아니면 어떤 사람 하나가 들고 있는 조그마한 촛불에 이게 장엄한 것인가? 수원의 하나 침례교회를 담임하는 고성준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셔요. 제가 참 좋아하는 목사님인데 이분의 사역은 젊은이들 동원하는 사역을 합니다. 선교 동원. 카이로스라고 하는 책을 쓰셨어요. 아, 이분이 그래서 유학생 집회, 해외 유학생, 코스타 집회나 한인 선교대회 때 단골 강사로 불려다니시는데 참 귀한 사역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담임하는 수원 하나교회는 큰 교회가 아니에요. 조그만 교회예요. 이분의 이력이 특이하죠. 서울대 수학과를 나오시고 대학원을 나오셨습니다. 국비 유학생에 선발되어서 미국 유씨 버클리의 위상수학이라는 것, topology, topology 뭔지 모르겠어요. 박사학위를 <laughs> 받으셨대. 위상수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셨어요. 아버지도 서울대 수학과 교수셨대요. 우월한 수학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아버지도 서울대 수학과 교수, 아들도 서울대 수학과 교수 될 줄 알았던 거죠. 근데 마침 박사학위 마치고 들어왔는데 유학 중에 이분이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요. 어느 집회를 통해서. 그리고 수학, 수학 전공자답게 하나하나 따져봐요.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이 길의 끝이 뭔가? 그런데 결론을 낼 수 없는 어떤 압도적인 힘에 감동돼서 내가 주의 일을 해야 되겠다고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께. 근데 공부는 공부대로 계속해서 박사학위를 따요. 들어왔어요. 아버지는 아들이 당연히 대학 교수로 갈 줄로 알고 계셨어요. 마침 서울의 어느 좋은 대학에서 수학 교수 채용 광고가 떴대요. 위상 수학을 전공한 교수를 뽑는 거더래요. 경쟁률 일 대일. <laughs> 아무도 없는 거야. 아무도 없는 거야. 위상수학 전공자 하나에 나 하나. 경쟁이 없는 따놓은 당상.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이었대요. 그런데 지원하지 않겠다, 나는 주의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서원이 이미 있었는데, 그런데도 몸이 교수 지원서에 성적 증명서에 졸업 증명서에 이런 서류를 띄는 자기의 모습을 뭐 내겠다는 건 아니야. 그러나 <laughs> 혹시 모르니까 자기가 띄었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 쓰고 사인을 했대. 교수 지원하겠다는 건 아니었대요. 그냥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한 거래요. 내일이면 접수 마감인데 그 전날 밤에 잠이 안 오더래요. 내가 이렇게 객기 부리다가 쉬운 되어서 후회하는 거 아닌가? 내가 뭐에 홀린 거 아닌가? 내가 뭐 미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때 주님의 천둥 같은 소리가 들리더래요. 너 미친 거 맞다!
바울이 미치지 않고서야 그렇게 못한다. 유학생 시절에 방학 때 바울이 돌아다닌 토러스 산맥 넘는 길을 하이킹으로 토러스 산맥을 넘어본 적이 있는데 이건 진짜 미친놈 아니면 여기 못 지나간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이번에 우리 단기 선교팀은 차로 쑥 지나가겠지만 난 그 길 지나갈 때 울 것 같은데 훅 지나가겠는데 이 토러스 산맥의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에 그 길을 우리가 이제 가게 될 텐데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네압볼리에서부터 가는 그 길을 보게 될 텐데 지금부터 마음이 뜨거워요. 아, 베드로도 미쳤고 바울도 미친 거지. 목사님이 이 음성을 듣고 밤에 일어나서 서류를 찢어요. 교수 어, 지원하려고 하는 서류를 찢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시은이 되었을 때 새벽 기도 끝나고 교회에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내 나이가 얼마지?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헤아려 보니까 쉬운이 됐더라는 거지, 쉬운이. 옛날에 교수 지원 안 하고 목회하다가 나이 쉬운 되어서 후회하면 어떡하지? 하는 기도를 드렸는데 주님이 성준아, 너 후회되냐? 너 후회되냐? 하고 물으시더래요. 근데 이분이 그 음성을 듣고 나서 고백이 뭐냐면 아이고 하나님 후회라니요. 이 이상의 인생이 없습니다요. 나는 주님이 열 번 백 번 이 땅에 태어나게 한도 다시 태어나게 한다 해도 나 이 일 할 겁니다. 이런 고백이 그냥 튀어나오더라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최고로 행복하고 최고로 만족스럽다. 젊은이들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 세상이 만들어 놓은 박스 안에 여러분들 자신을 가두어 놓지 말라고. 세상은 여러분들을 박스 안에 가두어 놓으려고 한다고. 요 박스 안에 들어와야 성공한 인생들이야. 요 박스 안에 들어가야 대학 이게 우수한 거야. 요 박스 안에 들어가야 나머진 다 loser야. 이렇게 말하는 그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이냐 아니면 사탄의 계획이냐. 박스를 벗어나면 죽을 것 같고 인생이 끝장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지. 나도 교수 외에는 생각해 본 것이 없어서 나도 그, 그 지점을 나도 가봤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여러분 젊은이들이여 제한하지 말아라. 열 명이 하나님의 선교사로 가겠다고 작정을 해요. 그러나 정작 선교지를 떠나는 발걸음을 뛰는 사람은 한 자리 숫자입니다. 팔 퍼센트. 열 명 중에 영 점 팔 명. 불가리아 우리가 가볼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내 여행 목록에 불가리아라는 나라가 있습니까? 한동안 볼리비아, 볼리비아인지 불가리아인지 남미에 붙은 나라인지 유럽에 붙은 나라인지 헷갈리고 불가리스 뭐 요구르트나 먹을 줄 알았지. 근데 그것도 뭐 불가리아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 아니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 불가리아 뭐 어떤 나라인지 몰라요. 근데 거기에 발을 향하고 결단한 이재영 선교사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십 명이 가는 거예요. 생각도 안 한 그곳 가보는 거예요. 그분의 사역 뭐 대단한 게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걸 보고 응원하고 하나님의 아픔이 묻어있는 땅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느껴보려고 가는 거 아닙니까?
돈 내고 고생하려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그 단기 선교지. 돈 내고 고생하려고 가는 거. 돈 내고 좋은 거 보려고 하는 거. 그건 여행이지. 세계 여행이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계 선교의 사명을 맡기셨어요. 성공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성실하라고 했지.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들에게 나는 결과를 요구한다. 결과물을 내라고 하지 않으셔요. 그냥 가서 씨를 뿌려라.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무슨 신령한 도사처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가 마음속에서 쟁쟁이 들리고 나는 그렇게 순종하기 싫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해서 매일매일 아멘 하는 그 자세, 그 상태, 바로 그런 상태가 성령 충만이거든요. 그럼 연장선상에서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보여드릴 영적 고공행진이라는 건 뭐냐? 정말 믿음이 높게 나는 거고 펄펄 날아다니는 거냐? 아닙니다. 영적 고공행진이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이 세상의 열악한 환경을 기어가는 겁니다. 아멘 안 할 줄 알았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그건 말처럼 쉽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게 쉽습니까? 사랑할 수 없는 이웃을 사랑하는 게 쉽습니까? 매일 나에게 주어지는 십자가의 삶, 피할 수 있지만 피하지 않고 맞서는 삶, 정말 골칫덩어리인 가족, 골육 피하고 숨고 싶잖아. 이 사람만 아니면 난 잘 살 수 있잖아. 근데 뭐 밑도 끝도 없이 빨려 들어가는 블랙홀 같은 거, 이거 버릴 수도 없고 질 수도 없고, 그러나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그 사람이 여호와의 성산에 서는 사람이라는 걸 믿고 그 웃기고 자빠진 가족을 끝까지 지고 가는 그 상태, 그게 그 어려운 환경을 기어가는 거 아닙니까? 매일 두려움과 의심과 낙심과 절망, 신앙생활의 이 믿음의 행진을 오늘 관둘까 내일 관둘까, 많은 영적 공격들 믿음으로 제어하고 말씀의 등불을 들고 오늘 가보자, 또 내일 가보자, 나를 죽은 사람 취급하고 그렇게 가는 거, 그게 그게 영적 고공행진이라는 거예요. 영적 고공행진은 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기는 거다. 의심 없이 독수리 날개치며 날아오르는 믿음 가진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우리 안에. 꺾이지 않는 그러한 마음으로 불굴의 의지로 그렇게 믿음 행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두려움과 의심과 낙심과 절망과. 그렇기 때문에 오늘 버티고 견디고 살아내는 거, 이게 영적 고공행진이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영적 고공행진을 판단해 줄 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의 안다. 내가 너의 형편을 안다. 너 믿음을 유지할 수 없는 형편인데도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살아내려고 하는 그 마음을 내가 안다. 연장선상에서요, 담대하게 거침없이라고 하는 말은요, 전도를 무모하게 전투적으로 하라는 전도 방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십자군적인 밀고 들어가는 건, 담대하게 거침없이 들어가는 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제가 인디언 선교사 있잖아요.
인디언을 선교하던 선교사가 그랬어요. 담대하게 거침없이 총칼을 들이댔죠. 믿을래 아니면 죽을래. 그래서 네이티브 아메리칸들한테 기독교인은 재앙이었습니다. 재앙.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성육신적인 자세로 이 땅의 죄악 가운데 뒹구는 우리를 안아주시기 위해서 나 죽고 너 살아라 하는 그 십자가적인 선교, 성육신적인 선교를 할 때 세상이 감동하는 건데, 나는 말할 게 있고 너희들은 들어야 한다, 이런 점령군적인 태도로 마치 제일 세계가 제삼 세계의 미개한 나라에 들어가갖고 막 쓸어가는 이, 이런 태도들은요, 이미 십자군이 이미 중세에 있었던 그런 일들이 실패라고 판단했던 거거든요. 담대하게 거침없이 증거했다라고 하는 게 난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기를 원하는데, 이건 전도 방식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역사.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포박되어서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 앞에서 재판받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그래요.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구나. 그때 바울이 그 말을 듣고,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나의 생명과 나의 형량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재판, 재판 판사, 그런 서슬퍼런 권력 앞에서 바울 사도가 한 말을 봐요. 이게 거침없이, 이게 담대하게라는 거예요. 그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내가 여러분 앞에 설 때 한없이 두려워하며 떨었다. 그러나 강한 대상 앞에서는 전혀 주눅듦이 없이 담대하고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잖아요. 담대하고 거침없이라고 하는 건 환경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전도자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역사라고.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바울은 마지못해 전하는 게 아니라 담대하게 전했어요. 사탄 마귀가 두려워 떠는 멸종되지 않은 천연기념물의 최고의 완성된 형태가 지금 사도행전 오늘 우리가 읽은 어떤 한 사람의 심령 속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그 상태, 그 상태, 그건 결과가 아니에요. 그 한 사람의 마음이 이런 정도로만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니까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 사람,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사람, 아멘 할 때까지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 사람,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짊어진 사람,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를 죽음으로 처리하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죽으려고 하는 사람, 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 라고 하는 이 사람의 상태가 담대하고 거침없이, 이 상태가 성령 충만, 바로 그런 상태가 영적인 고공행진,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내게 주신 사람 하나를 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번 금요일에는 소피아 대학의 학생들을 만날지 어떤 애를 만날지 초등학생을 만날지 지금 이제 이재영 선교사님이 우리 단기 선교팀들이 이십 명 온다. 금요일 날 일일 캠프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어떤 액티비티를 할까 다 나눴습니다. 전 주일날 닥터롱 교회 가서 주일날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 전하기 전에 금요일날은 딱지치기 책임, 책임자입니다. 딱지치기 책임자. 자신 있습니다. 내가 몇 명의 애들을 만날지 모르지만 이 구슬 깨기 God Loves You에서 이렇게 팔찌 만드는 액티비티도 있고요. 켈리도 있고요. 그림 그리는 것도 있고요. 한국 이름으로 걔네들 나라 이름 애들 써줘갖고 명찰도 만들어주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다채로운 거를 할 거고 음식 만들어서 한국 음식도 K-food 보여주기도 하고 우리가 많이 준비하고 그렇게 가는데 난 누구를 만나게 할지 내 딱지한테 하여튼 오는 애 있으면 난 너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말을 난 할 거예요. 내가 주인 삼은 분 얘기를 할 겁니다. 걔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나는 담대하게 거침없이 할 거예요. 그거 하려고 갔기 때문에 나머지는 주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담대하게 거침없이는 앞으로 이루어질 어떤 걸 예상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어. 내 안에 영적 행진, 영적 성령 충만과 고공행진과 담대하고 거침없는 이게 지금 내 충전되어 있는 거야. 나는 압니다. 나는. 이 마음으로 우리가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이십 명이 다녀오지만 개포교회 전체가 갔다 오는 거라고 여겨주셔야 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아픈 사람 없이 원피스로 갔다 원피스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사도행전의 장엄한 결론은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오겠죠. 주께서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호령으로 하늘로 쫓아 강림하실 때 각자의 우리 위치에서 공중으로 들림받겠죠. 그리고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겠죠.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something greater than you, 너보다 더 위대한 어떤 일에 너 헌신했느냐고 물을 때 아멘 주여. 주께 내, 주께서 내게 한 사람을 붙이든 열 사람을 붙이든 만 사람을 붙이든 난 주님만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라고 말하는 이 선교, 세계 선교의 열정으로 가득 찬 이 마음, 이게 지금 내 마음에 있으면 우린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예요. 주님 우리에게 결과물을 내놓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너 지금 어떤 상태냐? 우겨쌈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너 이 사명 앞에 너 헌신하고 있느냐를 묻는 거죠. 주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개포의 권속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